한국 교실에서 학생들이 맨날 하는 말이 아, 자살하고 싶다, 자퇴하고 싶다, 전학 가고 싶다 이런 말이잖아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스스로 결혼을 거부하는 이른바 비혼족이 늘고 있습니다.
제가 전국 다니면서 여러 가지 그 놀이 사업 하시는 분들 많이 만나는데 보건소 쪽에서 이렇게 놀이에 관심을 가지신 건 처음 제가 접했어요. 아이들의 건강은 놀이에서부터 시작을 한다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신 거예요. 정말 맞는 말이잖아요. 네, 그래서 한 삼 년 전부터 보건소에서 플레이스타트를 시작하게 됐어요.
네, 놀이는 아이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어르신, 청소년, 성인에 이르기까지 모두에게 필요한 사업이라고 저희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 내년에는 어르신 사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점차적으로 성인과 청소년에 이르기까지 모두에게 필요한 놀이문화 사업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흥시는 아이들 곁에 있는 모든 성인이 놀이를 이해하고 실천하는 놀이 활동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른의 삶은 아동에게 가장 중요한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놀이활동가 양성 과정은 이 가치를 시민들과 공유하는 곳입니다. 수료한 시민들은 일상으로 돌아가거나 관심 분야별로 함께 모여 생애 주기별 플레이스타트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영아용 플레이꾸러미는 시흥에서 태어나는 모든 아기들이 놀이의 기회를 평등하게 시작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애착 이론에 근거하여 만든 놀이 매트입니다. 이 매트는 여러 전문가들과 함께 일 여 년의 준비를 통해 만들었고 놀이와 애착을 주제로 구성된 부모 교육과 함께 시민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동을 위한 대표적인 사업은 공공형 실내 놀이 시설인 숨쉬는 놀이터입니다. 시흥시 각 권역별 세 곳에 완공되어 미세먼지 등 기후조건 관계없이 많은 아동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시설의 특징은 지역사회의 놀이 문화를 확산하는 놀이지원센터의 기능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놀이 공동 육아 모임을 통해 아빠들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학교와 공원 등에서 열리는 팝업 놀이터가 있습니다. 그동안 종이박스 놀이터, 물놀이터, 흙놀이터 등이 열렸습니다. 성인들은 자신의 놀이 경험을 글로 적어 책으로 발간하고 팟캐스트 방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흥시 보건소는 어르신이 접근하기 편한 보건소 앞 정원을 어르신을 위한 공간으로 리모델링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늠내 어르신 학교를 개강하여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에는 온라인으로 프로그램을 전환했고 집에서 어르신 스스로 신체활동과 놀이를 실천할 수 있는 어르신 놀이 활동 안내서 나리꽃방을 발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모든 생애 주기별 사업은 온라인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온라인 영아용 플레이꾸러미 부모교육, 온라인 팝업 놀이터, 온라인 플레이스타터 양성과정 등이 시민들과 함께 기획, 운영되었습니다. 또한 플레이스타트 유튜브 채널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양한 놀이 관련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놀이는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는 가장 좋은 복지입니다. 모두가 살기 좋은 세상은 아이들이 살기 좋은 세상입니다.